코로나십구 중국 확진자의 진료비 한국이 부담하는 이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검사와 격리 치료 등에 대한 본인 부담금은 환자가 부담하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일월 이십팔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건강보험 요양급여 중 격리실 입원료 산정 기준 및 입원 진료비 청구 방법 등을 의료기관에 안내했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관련 비용 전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과 국가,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동 부담을 합니다. 신종 코로나 관련 진료의 경우 환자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진료비도 국가에서 지원해 환자는 거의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은 확진 환자와 의심 환자, 그리고 조사 대상 유증상자입니다. 지원 기간은 격리 입원한 시점부터 격리 해제 때까지로 격리 병상이 부족해 다인용 격리실 또는 일반 입원실을 일 인용 격리실로 운영하는 경우나 중증 환자로서 중환자실 내에서 단독 격리해 치료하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일 인용 격리실 입원료를 산정할 수 있습니다. 입원 기준은 일월 사일자 진료분부터 적용되는데 격리 입원이나 치료가 필요한 우한 폐렴 확진 환자, 의사 환자, 즉 의심 환자, 조사 대상 유증상자가 보건소의 안내에 따라 국가지정 격리병원 등에 입원해 치료받고 격리 해제돼 퇴원하면 해당 의료기관은 진료비 중 건강보험급여 항목이나 의료급여 부담금은 건강보험공단에서 환자 본인 부담금 및 비급여 항목, 감염비, 진단검사비, 입원치료에 따른 식비 등은 국가, 즉 질병관리본부나 시도 보건소 등에서 지급받는 방식으로 지원된다 합니다. 우한폐렴 확진 환자나 의심 환자 진료에는 기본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이 넘는 유전자 검사비가 들고 음압 격리병실 사용 등 격리 관찰 진료비도 필요한데요. 증세가 심해지면 각종 의료장비 사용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정부는 질병 확산을 막고 인도주의적 의미를 담아 치료비를 부담하기로 했으며 다른 주요 국가도 이런 경우 치료비를 국가가 부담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외국인의 치료비를 무료로 해주는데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국제연합 유엔의 국제보건규칙 아이에이치알 사십 조에 거주 목적이 아닌 여행자, 즉 잠시 방문한 외국인에게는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한 진료, 또 접종, 격리 등에 따른 비용 청구를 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용은 그 나라 정부가 부담을 하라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감염병 예방법 제육십칠 조 구 항에 외국인 감염병 환자 등의 입원 치료, 조사, 진찰 등에 드는 비용은 국가가 부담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유는 재난 상황에서 내 외국인을 차별하지 말라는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이고 무엇보다 이렇게 하는 게 전염병 확산을 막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격리 조치라는 것이 개인의 자유, 기본권을 일시적으로 빼앗는 것이므로 통제에 따르라는 의무를 지우는 대신에 그에 맞는 보상책으로 진료비나 유급휴가, 생계비 등을 지원하는 것이라 합니다. 외국인의 적극 신고를 유도하기 위한 것이며 성별이나 민족, 종교 등을 고려하여 인권 침해가 없게 하고 적절한 숙식이나 통역 등 편의도 제공해야 한다는 겁니다. 인권보장 차원에서 정부의 강제 통제에 따르도록 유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소수 단기 체류 외국인에 대한 비용 증가 때문에 방역에 구멍이 뚫려 더욱 큰 위험을 초래하는 것보다는 나은 결론이라 합니다. 이천십오 년 메르스 때 중국에 있는 한국인 확진자의 진료비도 중국이 전액 부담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확진된 중국인의 치료비와 생계비 등을 국가에서 지급하는 이유에 대해 의문을 가지시는 분이 많은데 세계화로 우리 국민들이 외국에 여행하는 경우도 많으므로 혹시 모를 안전을 위해서도 서로 도와야 할 듯합니다. 실제 얼마 전 광둥성 정부는 십사 일 호텔 격리 치료에 필요한 비용 육십만 원에 달하는 호텔 격리 비용을 우리 관광객에게 자비로 내도록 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중국 지방정부가 격리 비용을 개인이 부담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중국의 전염병 예방치료법 제사십 조에 위반된다는 점을 제기하여 결국 광둥성 정부는 십사 일 격리 기간에 호텔 등 비용은 무료로 해주기로 입장을 바꿨다 합니다. 관련 조항에는 격리 조치를 시행한 인민정부는 격리된 사람에게 격리기간 생활보장을 제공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다 합니다. 한국에서 출발해 광둥성에 도착한 사람은 도착 후 별도 장소인 인근 호텔 등으로 이동해 검사를 실시하고 음성이 확인되면 지정 호텔에 십사 일 격리 조치되며 십사 일간의 호텔 격리 후 별도의 자가격리는 필요 없다 하지만 고정 거주지 없을 경우에는 지정시설 격리를 한다 합니다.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이 나올 때에는 지정병원으로 이동된다 합니다. 그러면 여행과 같은 단기 체류로 보기 힘든 육 개월 이상 체류 외국인의 건강보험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우리나라에 머무는 체류 외국인에 대한 제도는 어찌 되어 있을까요? 육 개월 이상 체류 외국인, 재외국인을 포함합니다.
이들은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건강보험 의무 가입해서 매달 십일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내야 한다 합니다. 외국인은 한국계 외국인을 포함해서 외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고, 재외국인은 외국에 살면서도 우리나라 국적을 유지하는 한국인을 포함합니다. 건강보험공단은 다만 유학생의 경우 소득과 재산 유무 등을 고려해 건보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 깎아준다고 하는데, 따라서 이들 외국 유학생들은 다른 외국인 지역 가입자와 달리 칠월부터 월 오만 육천오백삼십 원 정도의 건보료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이런 내용의 외국인, 재외국민 건강보험 당연가입제도를 시행한다고 밝혔으며, 그간 외국인 지역가입자는 국내 소득과 재산이 없거나 파악하기 어려워 건보료를 상대적으로 적게 내는 문제가 있었는데, 건강보험 지역가입자의 평균 보험료만 부담했으므로 국내인과의 그 격차가 많았는데 이번에 제도개혁으로 그 격차를 줄였다 합니다. 한국발 입국자에 대한 각종 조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외교부 공지사항 코로나십구 관련 우리 국민 대상 입국 제한 조치 실시 국가 지역 여행주의보에 자세한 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삼월 육일 현재 백이 개국이 한국발 입국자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